부산 경남여행 TV. 오랜만에 영도 복천사에 왔습니다. 해가 떨어지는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고요. 복천사 경내로 들어갑니다. 오랜만에 이곳에 왔고요. 서천문을 통하여 복천사로 들어갑니다. 저녁 노을을 담으러 왔고요. 경내의 모습. 귀여운 강아지. 입구에 강아지가 있습니다. 전에는 안 보였는데 노을 지는 장면을 담으려고 복천사, 영도 복천사에 왔습니다. 2024년 마지막 복천사 여행이 되지 싶네요. 우리 강아지가 없었는데 이렇게 키우나 봅니다. 붕어가 있어서 한번 영상으로 바꿔 갑니다. 응. 응? 진돗개 같은데?
뭐가 진짜 많다.
응. 연못이 있습니다. 여기 금붕어를 키우나 봅니다.
왜 우리 아빠 바지를 계속
비단잉어도 있고요. 원래는 없었는데 이렇게
아빠가 맛있어 보이나 봐. 아빠 살이 맛있어 보이나 봐.
돌담을 키워서 비단잉어랑 붕어를 키웁니다.
안녕.
응?
아빠 바지를 계속 핥아.
그래, 아이고 이쁘다. 강아지도 피우는 주인이. 그래, 다음에 또 보자. 그래. 아, 형수 착한데.
마이너스 차갑고. 경내 모습은 아름답습니다. 강아지는 그렇게 한 폭의 그림 같은 순간입니다. 사진 찍으면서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복천사로 해가 넘어가고 있고요. 멀리 송도 바닷가 끝자락이 보입니다. 바다 어선이 출항하고 있고요. 날씨는 여전히 차갑습니다. 산그림으로 넘어가는 태양, 평화로운 모습입니다.